북한 원전 문제는 천도교 신파의 민주주의 민족전선에서 육일오까지 이어진 통일사기극 문제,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천도교 구파 차원에 얽혀진 여적죄들이 네 죄를 네가 알겠다, 이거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네 죄를 네가 알렸다라는 질문에 국민 대, 대다수가 상대가 모르, 모르겠거든? 이라고 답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그냥 기분만 내는 거, 그런 거겠죠. 결국 사실관계 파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이런 식의 네 죄를 내가 알렸다, 이런 식의 논거가 나온다고 봅니다. 원고와 피고가 정해지고 어떤 법리로 어떤 소송이 가능한가 분명하게 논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사실관계 의학입니다. 북한 원전 문제는 일 차 남북 정상회담과 이 차 남북 정상회담 사, 사, 사이의 문제입니다. 남북연석회의에 조선민족혁명당을 업고 김일성을 만난 김구 선생 행사의 재연이었습니다. 남북연석회의는 북한 공산당과 남로당의 도킹의 계기가 됩니다. 남한 내부에서 소련 공작금 받던 이들은 미 군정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소련 군정이 남한까지 지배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 의도로 이승만 정부를 부정하여 빨치산 지하투쟁에 나온 것을 다 알, 다 알 겁니다. 육이오 전쟁으로 휴, 육이오 전쟁이 휴전으로 끝나고 남한 내부에서 북한 편을 든 사람들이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사일구로 영호남 천도교인들이 연합해서 이승만 정부를 붕괴시킵니다. 영남 천도교는 단지 이기붕 부정선거 정죄가 목적인데 호남 천도교는 거기서 만족이 없고 대한민국 체조의 최종 붕괴가 목적으로 갈렸습니다. 여기서 박정희의 오일육이 나타납니다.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는 의로운 일일 수 있고, 그런데 호남 천도교로서 대한민국을 기필코 최종 붕괴시키고 싶은 쪽에서는 쿠데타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일육 뒤에 어떤 평가로 꼬리표를 적는 일을 안 하고 싶습니다. 북한 공산당뿐만 아니라 북한 공산당에 맞서서 남북한 모두 소련 군정이길 바라는 호남 천도교의 강한 규제가 이때부터 시작했습니다. 북한 공산당은 육이오 전쟁으로 빨치산 구출 전쟁을 벌이고, 육이오 전쟁이 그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는 불시의 남침이지만 북한 입장에서는 빨치산이라는 사회주의 그 동족에 대한 그런 거죠. 일단은 그 북한 공 입장으로서는 사회주의를 추구하지 않으면은 민족이 아니다 이렇게 보게, 보고 있죠. 그래서 남조선 혁명론으로, 그러니까 진해편 아닌 사, 쪽에서는 다 그냥 부셔도 된다. 김신조 등 등의 간첩을 파견했고 이제 작전을 바꿉니다.
북한 공산당에서 유일하게 허락, 허락된 제도권 정당이 북한 천도교 청우당입니다. 천도교 청우당이 조선 그리스도 연맹을 통해서 세계교회협의회에 남한 좌파 인사를 지원해달라는 편지를 씁니다. 엔 carry trade 비슷하게, 그러니까 엔화가 엔화인데 엔화를 통해서 다른 돈으로 바꿔서 하듯이 신종교인이 기독교 carry, carry trade 비슷라고 말할 수 있는 기독교, 기, 기독교로 바꿔서 하는 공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신종교인이 그 초신자용 그 사주 교육 받고 뭐 교회 출석한다 하고 헌금 꼭꼭 내면 기독교라고 불려주죠. 그래서 오래되면 신종교인이 그, 그, 그 교회에 제일 머리 갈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머리 간, 간 순간부터 다 바뀌는 거죠. 신종교 신앙에 교회말 씌우는 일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김대중을 지원하는 민중신학그룹은 투척허 신학이라고 천도교 및 원불교 신앙을 유지하며 교회말, 교회말, 교회말만 바꾸는 것을 추구, 추구합니다. 월북자 가족이란 말 대신 디오스, 디아스포라 문제로 전부 개신교로 위장하는 공작이 벌어집니다. 군사정권은 의도적으로 기독교를 진흥합니다. 그런데 그 일반 성도들은 신종교인인데 기독교인 척하는 사람들을 통정 허위 표시로 통정 허위 표시로서 기독교 표식인데 진짜로 믿었던 것입니다. 김대중의 천주교 교적. 그러나 김대중은 천도교. 김지하의 천주교 교적. 그러나 김지하는 천도교. 뿐만 아니라 민중신학 전체가 기독교 신앙이기보다는 신종교로 위장신앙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천사 년 무렵쯤 조선일보 이한우 기자는 이런 통정한 허위 표시로 나타나는 암호 정치를 코드 정치라고 부릅니다. 통정한 허위 표시가 무효란 민법에 의할 때 김대중의 천주교 교적은 무효입니다. 그러나 통정한 허위 표시, 통정한 그 통정 행위를 개신교를 호구로 이용하는 신종교인들의 사기 통일 작업이 벌어집니다. 가장행위는 기독교 에큐메니컬 남북한 신자연합이고 이걸 가장을 한데 실제는 북한 공산당 반려견 정당인 북한 천도교 청우당 앞에 한국 기독교 기구를 이용하는 신교, 신종교인들의 정치적 갑질 현상이 나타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논단 이도영 기자는 김대중 사상검증을 시도합니다. 당시에 한국인들은 천주교인들이 왜 좌익인지 몰랐습니다. 장면도 천주교인인데 좌익이다. 당시 어른들, 그러니까 그 조업제 기지보다 윗연배, 현재로서는 구십 대 이런 분들이 자관 그런 게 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다녔죠. 박종철이 운동권 좌익인데도 일반인들이 국민으로 일부로 품어야 한다고 생각할 만큼 그런 가치관이 자리했고, 남로당 및 민주주의 민족전선 끝내 유교적으로 종, 그 종족 복수로 대한민국 최종 붕괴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국민이 중요 부분에 착오를 범했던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의, 한국 공산주의자들의 무두머리에는 그 비전향 장기수가 있잖아요. 비전향 장기수가 공산주의 이전에 그 유교식 그 가치관으로 무장했죠. 이거를 그렇게 너무 도-, 도외시했던 거죠. 허위 표시로서 기독교 가장 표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 속았던 거죠. 백낙청의 분단체제론이 곧 육일오의 가이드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북, 문재앙의 북한 그 원전 추진 문제는 육일오 가이드북의 한 실현 양상일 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보나마나 이제 그 저 뭐랄까 그 파급을 줄이려고 그 문재앙만의 그 문제로 줄일 건데, 사실은 문재앙의 그 원전 추진 문제가 민, 그 남북 연석 회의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뭐 지금 검찰 공소장에서 그 일단은 좀 유효하게 그렇게 저기 그 검찰 공, 원, 북한 그 남한의 원전 산업 다시 일으키려면 좀 범위를 줄이려고 하는데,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하면 남북 연석회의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고대 중국사에서는 기존의 왕조를 붕괴하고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려면 기존의 씨족 국가를 병신 만들고 밖에서 다른 국가 씨족 국가와 연합해서 기존 국가를 붕괴시키는 거죠. 그 방식으로 고려 연방제를 추진한, 추진한 겁니다. 원전의 고의 폐쇄 문제는 그 검찰 공소장에 기록된 게 북한 원전 문제라고 나오겠죠. 대체로 우파 유튜버들은 이를, 이것을 여적죄라고 부-, 부-, 부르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탄핵 때도 미국 민주당과 독일 교회협의회 사람들이 탄핵을 후원하는 거 보면 알 겁니다. 한국 국민이 여적죄라 본다고 하더라도 이미 한국에는 한, 우리말 쓰는 외국인들이 많이 살아요. 그들 눈에도 이게 위법하다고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그 원, 그 검찰 공, 공소장으로 일단은 기소 의견으로 나와서 공소장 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삼심을 거쳐서 유죄가 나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그게 되는데 여적죄 이렇게 딱 나와버리면은 제대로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고의로 대한민국의 그 그러니까 실제 전쟁이 아니라 문화 전쟁 비슷하게 남, 남한이 북한의 전력이 종속되게 하는 악의적이다 이런 식으로 가, 가, 가게 보면은 결국은 육일오까지 이어집니다. 여적죄 논하기 이전에 결국은 육일오 문제까지 이어지고 여기서 국민 취소권 발동, 이제까지 육일오가 괜찮았다고 여겨졌던 것이 전부 아니라는 판단까지 이어져야지 이어지는 거죠.
육이오 전쟁이 북한 김일성이 대한민국을 점령하도록 하는 차원이었다면은 이번 정, 그, 그래서 그 남한의 남로당 세력들이 그 육이오 남침을 더 막 도와주려고 그 막 그, 탱크 길 터주고 막 그랬잖아요. 남북 정상회담은 전기 전력이라는 요소로 남한을 점령하도록 남한의 원자력을 끊고 북한에는 심어주겠다는 의도인 것입니다. 여적죄 이전의 문제가 사기죄가 먼저 적용이 돼야죠. 사기죄가 먹힌 다음에 여적죄가 받는 거지, 여적죄 먼저 쓰고 사기죄 논할 수 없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기죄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피고 문제는 세계교회협의회까지 이어지죠. 북한 천도교 청우당까지는 되는데 뭐 청우당이 피고로 올 수, 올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 쭉 신종교를 기독교하고 하등에 상관없는 신종교를 기, 개신교나 천주교로 세계를 사기치고 국민을 사기쳤다. 이것을 드러내고, 그 다음에 남북 문제가 ecumenical이 아니라 고대 중국 씨족 전쟁하고 똑같은 거다. 다 사기다. 이렇게 해야죠. 그래서 팬, 그 황우석 팬덤들의 항의와 그 항의에도 불구하고 지들하는 진실 문제까지 이르러야 게임이 바뀌는 거죠. 문재인의 남북 문제는 곧 육일오의 문제이고, 광주민주항쟁의 문제이고, 호남 천도교 민주주의 민족전선의 문제이고, 곧 이들을 후원한 세계교회협의회와 북한 천도교 청우당의 문제이고, 북한 원전 추진 문제는 대한민국을 북한의 전력 종속, 종속하도록 아까 그 악의적 의도를 가진 문제요. 요즘 그 전쟁 문제에서는 뭐 사이버 전쟁 비슷한 그 차원으로 그렇게 그 계열화되는 거죠. 문화, 문화로 해서 하나의 시스템을 거의 부-, 붕괴시키도록 하는 거. 뭐, 그, 그리고 이것은 선거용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쟁점화돼서 국민 취소권 및 세계 취소권까지 가야 되죠. 그러니까 그 역사가 단지 그렇게 그 문지항의 개인의 인격 캐릭터 문제가 아니라 문지항 이전에 노무현, 노무현 이전에 김대중, 김대중 이전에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 반대 운동까지 이어지는 그런 흐름인데, 이것에서 마치 그 에큐메니, 기독교 ecumenical로 오인한 세계교회협의까지 피고로 되는 소송이 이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돼야지 문지항이 그 원전, 북한 원전 추진 문제에서 성공적으로 그, 그 다음 문제, 사기죄 이전, 그, 그 다음 문제, 여적죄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